안녕하세요. 리빙스톤 가족 여러분. 어, 오늘 사월 십사일 어, 매일 말씀 묵상을 나눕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인데 저는 오늘 말씀의 본문을 어, 요절 말씀을 어, 일 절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어, 내 앞에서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예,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어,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어, 명령에 순종해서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살이하던 어, 종으로 부려먹고 있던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아, 영어로 하면 Let my people go. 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실은 모세와 아론 입장에서 이게 얼마나 가슴이 떨리는 일인지 여러분 충분히 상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거대한 애굽의 어, 그 모든 어, 권세와 마치 신과 같이 받들고 있는 그 바로에게 가서 지금 모세와 아론은 아무것도 없이 지팡이 하나 짚고 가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 구하는 것입니다. 마치 다윗 골리앗 앞에, 거대한 골리앗 앞에서 다윗의 모습을 보는 듯합니다. 그러나 바로는 하나님이 누구냐고, 내가 왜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데 이스라엘을 보내야 되냐고 거절합니다. 모세와 아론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내 백성을 어, 보내라. 하나님께서 그들로 광야에서 어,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하신다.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애굽 왕 바로는 어, 오히려 그들이 게으르다. 그리고 너희들이 게을러서 이, 이런 헛된 생각을 하는구나 하면서 오히려 그들의 짐을 더 무겁게 합니다. 더 어렵게 하고요. 그리고 어, 집, 그동안 주던 짚을 어, 벽돌 만들 때 필요한 짚을 제공하지 않으므로 그들이 이중으로 더 힘든 고역을 하도록 합니다. 저희가 출애굽기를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어, 컨셉은요, 출애굽은 구원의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어, 이스라엘의 해방을 이야기하는 걸 뛰어넘어서요, 출애굽은 구원 사건의 모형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죄의 종, 종노릇 하던, 죄에 매여 있는 죄의 종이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유하게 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삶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메신저로서 역할을 하지만 문제는 그 사람, 애굽 사람들을 붙들고 있는 바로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코 쉽게 그들을 놓아두지 않을 겁니다. 할 수만 있다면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 삼아서 부려먹는 것이 바로의 계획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기도하지만 쉽게 응답이 없다고 낙망하거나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일할 때 당연히 더 큰 방해 세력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때 이렇게 바로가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기를 거절하고 이스라엘 백성도 마음이 상했을 때 낙망하거나 절망할 것이 아니라 이 또한 당연히 있어야 될 일이, 일인 줄 알고요. 오히려 이때 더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 백성으로 가게 하라. 그들이 나를 예배하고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라. 그 하신 말씀을 붙들고요. 비록 오늘 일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더라도 기도하고 다시 한번 섬기고 반드시 하나님이 자유하게 하고 반드시 그들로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고 반드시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는 것을 믿고 인내하고 도전을 다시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삶 가운데요, 혹시 막혀서 어찌할 수 없는 부분들이 혹시 있나요? 기도도 하고 또 순종도 해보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내 삶의 죄의 모습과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내 삶의 어려움들이 혹시 없나요? 마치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힘든 고역으로 몰아가는 것처럼 나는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현실과 상황이 더 어려워지는 경우를 여러분 혹시 경험하고 있나요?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 내 백성으로 가게 하라. 그들이 나를 섬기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하나님을 경배하고 자유하는 인생인 것을 봅니다. 영접하는 자, 그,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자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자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우리를 묶고 있는 것이 있을지라도 이것을 잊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자유한 자인 것을 믿으시고 선포하십시오.
너희들은 더 이상 나를 어찌할 수 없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나는 자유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오늘 하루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내 백성으로 가게 하라. Let my people go. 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죄에서, 절망에서, 말할 수 없는 어려운 환경에서 자유하시기를 원합니다. 어제 어, 화요일날 성경공부 끝나고 이 자매님들이 우리 명심 자매님 집에 가서 어, 아우팅을, 번개팅을 어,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함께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또 같이 gardening도 하고 또 봄나물도 하는 것을 보면서 참, 어, 한 그리스도 안에서 지체가 어, 사랑을 나누고 섬김을 나누고 교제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함께 예배하고 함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공동체 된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저희가 계속해서 함께 누리기 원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사월 오일 집중적인 기도의 달로 정하고 또 기도 제목을 나누고 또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 노트도 여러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공지할 테니까요. 어, 원하는 분들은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딜리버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얼마나 익사이팅한지 모릅니다. 어, 얼마 전에도 이제 공부하는 자매, 자매가 학교에서 이제, 어, 이 선생님 되려고 이제 교생 실습을 가야 되는데, 어, 학교에, 어, 필드, 어, 트레이닝을 가야 되는데, 자, 그 학교를 계속해서 몇 달 동안 못 구하는 겁니다. 이렇게 기도 부탁을 하고 저희가 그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길을 열어 주시도록, 길을 열어 주시도록, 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여러분 기억하시죠? 요한복음 팔 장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이 주님께 기도할 때 그날 밤에 바로 연락이 온 거예요. 세상에 몇 달 동안 안 돼, 아, 못 구했던 그, 어, 그 학교 필드 트립, 어, 장소를 그날 구했다고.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얼마나 기다리시고 기뻐하시는지 새롭게 발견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응답의 역사가 여러분 삶 가운데 풍성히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백성으로 가게 하라. 내 백성을 자유하게 하라. 그들이 나를 섬기리라. 하나님, 다시 한번 이 약속을 기억합니다. 비록 바로가 어찌하든지 놓아주지 않으려고 올무를 더 무거운 짐을 칠지라도 주님은 반드시 승리하시는 분이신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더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낙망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기도하고 도전하는 저와 리빙스톤 공동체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임마누엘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